자기야, 나 들어갈 거야. 어. 야, 날씨 좋으면 좋겠다.
이거 뭐예요, 삼촌? 아, 창고?
신아, 나와봐.
어.
야, 어?
자기야, 그걸 들고 들어와야 되지 않을까?
뭘? 잠깐만.
와, 여기 너무 예쁘다.
뭐지?
저희 어 화장실 아닌가?
어, 그냥 넓다. 그냥 시간 가게. 뭐해?
화장실도 좋, 좋아 보이는데.
넌 뭐해?
그래, 나, 나와봐.
쑥!
수아, 통발 지금 던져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이거만 하고.
아, 너무 추워. 우와, 이런 것도 있어, 너무.
이거 만두 말랑이 안 샀는데 터져버렸어.
머리를 이쁜 색으로 했네. 자주색이야?
자주, 자주.
야, 좋은데.
뒤에가 뭔데?
바스풀도 있어. 앞에 가봐, 엄마.
영호는 어디래? 영호랑 같이 잠근 거 아니었어?
영호도 곧 출발. 어, 따로, 내가, 나, 내가 다 봐왔어.
아, 그래? 난 또 영호
괜찮아.
자기야, 그거 갖고 들어와야지.
잠깐, 잠깐.
아, 추워 죽겠어.
너보다.
내가 갖고 들어와야겠다. 이거 어쩌면 이 층에 갖다 놔야 되지.
아, 나도 나도.
청소 다 했어요?
어, 이거 물이 젖었을 텐데.
이야.
자기야, 이리 와봐.
어. 잠깐만.
언니, 먹는 데가 다 이 층이거든. 어, 이거 이 층 가져가야 돼. 아니야, 이거. 이거. 어, 여기도 예쁘지 않아?
음.
너무 크게 찍지 말고 적당히 찍어봐.
야, 그래도 있네.
어, 먼저 찍을래?
그, 자기야, 여기를 너무 막 크게 찍지 말고.
오.
예쁘다, 여기 언니 예쁘다.
아, 여기 수영장이네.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자기? 자기 나와줘봐.
선생님. <laughs>
나와줘봐, 자기야.
거기 문 없어. 저쪽 문, 저, 아, 이 실내에서 들어갈 수 있어.
이야, 좋네.
나와야지, 여기.
아, 여기가 수영장인가 보다.
응, 맞아.
음.
나 요즘 블로그 진짜 안 했는데.
여기 샤워실도 있어.
이거 봐.
음, 좋네.
침실도 예쁘네. 여기도 식당 다 있네.
여기도 다행히 좋다. 바깥 공간도 있어.
여기 가운데도 예뻐. 나 여기 찍어. 여기서 찍어주자. 나? 여기서 찍어줘. 바깥에 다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다 돼 있네. 여기 어때?
응, 다 찍어.
아, 영화 찍었다.
야, 일로 일로 와.
애들이 준우랑 어.
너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왜, 왜, 왜?
아니, 안 돼.
아니, 같이 쓰게 이걸 우리 같이 쓰게 그냥. 일로 와.
나 쪽에 거의 못 묻었어.
아니, 여자 될 거야?
네, 저 거기
이쪽으로 와.
아니 아니
야, 야. 여기 앉아, 그럼 여기 앉아.
맛있어요?
이거요?
여기는 모르겠어.
앉아봐.
매실 냄새나.
너무 멀어서 안 되겠다.
나도 뭐야.
진우는 술을 좀 빨리 배워도.
아니, 그냥 꺼서 놔둬. 저 끝에다 갖다 내.
와.
얘들아, 여기 조심해야 돼, 알지?
이쪽 쪽에 던져.
아니, 저기다 놔, 저 끝에다.
좋겠지 나가? 아니야.
이쪽 안쪽으로. 조심해, 여기 안쪽으로, 가운데로.
엄마 나도 잠깐만 우산 안 쓰고 있어도 돼?
왜?
나 그게 이거 어? 제발.
은서가 들 수 있어? 우산?
뭐?
안 돼! 뛰어가지 마!
우산, 우산, 우산 씌워줘.
어어.
엄마! 응, 그냥 써야겠다.
어, 갔어, 얼른 옆에 가서. 진우야, 가서 우산 써!
어, 봐봐. 나 우산 씌워줘. 나, 나도 좀 씌워줘.
어. 윤우야, 가서 쓰고 있어, 은서 옆에. 윤우가 들어줘.
응. 아,
해가지고 했으니까 응.
응. 응, 손 잡고 있어.
줄을 풀어서 던질 거야.
윤우가 손 잡아줘, 은서.
진짜 못 던지나?
어, 던질라고.
어디다 묶을 건데, 이거?
여기, 여기, 여기 고래 있잖아.
그래, 봉지, 봉지 잠깐만. 좀 들어봐봐.
써야 우산도 떨어질 거야.
진우야, 추운데 반팔 반바지 입었어? 이리 와, 엄마 잠바 입어, 일로 와서.
정이야, 던진다. 얘들아, 던진다.
이렇게
아, 조심해, 자기. 조심해, 자기 던져질라.
바보야, 내가. 씨. 간다.
조심해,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까이 던진 거 아니야?
어차피 화도에 대해서 이거 다 이제 그.
과연 잡힐까? 문어가 잡힐까?
언제 확인할 거야?
내일, 일단 저녁이나.
그 저녁에 아 문어가 있는 제발 대왕 문어가 있는.
됐어? 정답! 오징어! 정답! 예!
세 번 묶어야 되지 않아?
가자, 가자.
들어.
됐어?
어.
가자.
나 봉지 필요하고.
없으면 어떡하지?
못 봤지?
없으면 어떡하지?
야, 여기 발, 발 빠지기 딱 좋다, 여기.
그래, 조심해.
진짜 많이 들어왔다. 시야 좀 딱. 조심해. 애들 가까이 오지 마. 아빠, 아빠. 어, 이거 들어와, 들어와. 야, 지는 아빠를
민수야! 오늘 빠진 거 아니야?
자기야, 던진다.
네. 어.
어, 조심해! 아, 좀만 땡, 뒤로 당겨. 아, 바퀴벌레다! 어, 뒤로 좀 뛰어.
오! 뭐 있냐? 아니야. 어, 하나, 하나 없다. 하나 안 들어왔다.
에이씨.
아, 나는 또 이거.
야, 뭐 있다. 개 있다, 개.
뭐.
개다, 꽃게다, 꽃게다.
개 한 마리 있다, 개.
어디?
야, 망둥어도 있다, 망둥어.
엄청 커.
망둥어.
그럼 엄마 나 먼저 볼래.
야, 일로 와봐, 망둥어.
먹정아.
망둥어.
아, 우리 뭐 하나 들고 갈 걸 안 정했나?
아, 도, 그게 없어.
꽃게 엄청 커.
어.
야, 야, 게탕 해 먹었어.
어.
어, 야, 꽃게 좀 큰데?
어.
우리 라면 넣어 먹을까?
그래, 그래, 꽉 잡아, 잡아, 잡아.
그니까.
아빠 하나 더 넣어.
야, 얘를 어떻게 들고 가려고.
야, 이거 돌게, 돌게, 돌게.
야, 통을 좀 들고 갈 걸 그랬나? 통 하나를?
아니야.
아빠, 아빠 그대로 하나 더 넣어.
아니, 기다려봐. 아이.
이손 문다.
손 물어.
한 번 더 넣어.
여기 가면 안 들어. 안 물려, 안 물려.
우와,
집게를 잡아야 되는데.
한 번 더 넣어. 아빠 한 번 더 넣어. 한 번 더 넣어.
봐봐.
한 번 더 넣어. 이따 한 번 더 넣자.
지금
그대로 넣어.
어.
아빠 쫄, 아빠 지금 긴장했어.
돼?
조심해, 조심해.
어, 아빠 긴장했어.
아빠.
얘들아, 뒤로 가고.
그대로 넣고 이따 한 번 더 오자. 아홉 시에.
이 새끼야, 일로 와봐!
그냥 넣어놔.
아니, 걔도 걸려, 걔도.
자기야, 들어와!
<laughs>
안쪽으로 들어와, 얼른.
아, 괜찮아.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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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떨어져.
개 잡아볼 사람.
아, 자기야, 들어와. 아니야, 자기야. 진우야, 건들지 마, 아빠.
나 잡아보면 안 돼. 나 개 잡.
개 잡아볼 사람.
그렇죠. 한 번 더 넣어가지고 이따가 아홉 시 또 올래요?
그러자.
잡았다. 잡았다.
어, 자.
아빠 통발 한 번 더 넣어.
아, 누가 던져봐.
오케이.
통발을.
나 던질래.
안 돼! 넌 안 돼.
내가 던질래.
너희들은 안 돼.
아!
어른이 던져야 돼.
천천히 할게.
삼촌, 삼촌 머리 던져요.
아, 아빠! 아빠 떨어졌어!
응.
뭐가 떨어져?
여기 쭈꾸미. 아.
아빠 아홉 시 한 번 더 오자.
이거 주워.
막능어.
아니, 아홉 시 안 돼. 이제 내일 와야 돼.
왜? 왜? 내일 별로 없어.
야, 통을 하나 가져올 건데.
가도 돼?
돈이 없어, 근데.
어, 삼촌 따라가. 뛰어가지 말고.
되자.
좀 멀리 던져, 진짜. 겁나 멀리.
자, 이렇게. 빠!
아, 아홉 시 또.
아니야, 이제 와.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근데 걔는 어디 갔어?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저기 있어.
지, 진우 하면.
아,
걔 여기 있어, 잡았어. <laughs> 그래, 이런, 이런, 이런 게 추억이지.
<laughs> 그렇지.
그 걔 어떡해요?
어, 라면 넣을 거야.
그, 어떻게 손질해야 되지?
어떻게 해? 기절해가, 기절시켜가지고.
내장이 있나? 오케이, 보통 내장을 하나?
아홉 시 이거.
안 하지 않나? 하나?
한 번 더 오자.
아니야, 안 해. 저거 그냥 기절시켜갖고 깨끗이 씻어가지고.
아니야, 저는 이제 내일 아침에 와야 돼.
어.
뭐 잡았나요?
돌게. 이게 그 게장에 먹으면 진짜 맛있어.
어, 어, 진짜 사이즈가.
그래, 딱 게장 사이즈야.
그렇다. 아, 이게 한 세네 마리 정도 들어왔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아까 저 사...
야, 야, 삼, 삼겹살 빼야 되겠다.
삼겹살 어딨냐? 아, 정말.
우와!
무서워, 삼겹살. 이 삼겹살
삼겹살을
왜 이렇게 불타?
때문에. 삼겹살 때문에.
삼겹살 완전 가, 가, 가생이로 빼야겠다. 가생, 가생이로.
그냥 지옥에서 온 삼겹살이야, 뭐야?
응. 불 없는 대로.
삼겹살 이래서 안 돼, 숯불은.
완전히 가생이로. 삼겹살 완전 가생이로. 야, 불 장난 아니네.
야, 불 어떻게, 불 어떻게 줄일 수 없나?
다. 좋다. 미역만. 진우야.
아, 이 신발 자꾸 뭐가 들어와, 아빠.
어, 괜찮아.
이제 바닥으로 털어. 이게 계속 내리면 우리 바닥으로 빼요. 아빠가 그냥 똑같은 거 뛰어가는 거야.
어, 가봐, 진우야. 와. 다리를 만들고 있다.
여긴 떨어져 죽진 않겠네.
나한테 가봐봐.
야.
진우야, 일로 와봐. 두두두두두, 진우야. 두두두.
앞으로 가봐.
네. 시.
아빠 보여?
어, 거기. 거기서 볼 거야?
아빠 보여?
봅니다.
그 뒤로 가봐.
두두두두두두두.
거기, 거기.
진우, 저 꺼줘. 오른쪽 한번 눌러봐. 오른쪽 위에.
여기까지입니다. 이게 하나 흰색이었어.
너, 너, 내 사랑.
넌 내 사랑 하늘이 맺어줘.
세 번 봐도 난, 난 네 사랑.
여기 잘한다 생각보다. 하늘이 맺어준 넌 내 사랑.
하늘이 맺어준 넌 내 사랑.